핫도그를 굉장히 좋아하는, 유난히 좋아하는 꼬마 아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핫도그를 좋아하니까 이날도 마찬가지로 핫도그를 사 먹으러 간다면서 엄마한테 돈을 받아서 집을 나섰어요. 핫도그를 파는 이 구멍가게는요, 집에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의 가까운 거리에 있었답니다. 간식으로 이 아이는 여자아이인데 핫도그를 굉장히 즐겨 먹었대요. 그래서 매일같이 집 근처에 있는 가게에 가서요, 핫도그를 사 먹고 집으로 돌아오고는 했습니다. 근데 이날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요, 한참이 지나지 않아도 돌아오지를 않는 거죠. 부모님은 당연히 불안해지죠. 아이가 매일같이 사 먹고 오던 핫도그를 안 오니까 먹고, 안 오니까 나갔다가. 자, 가게 주인에게 가봤습니다. 부모님이. 우리 아이 못 봤나요? 하니까 주인이 말하기를 핫도그 사고 맨날 똑같았다. 핫도그 사고 집으로 곧장 뛰어갔다. 라는 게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자, 주민들이랑 이제 인근 파출소 순경들이 전부 나서서 이 아이를 찾았어요. 근데 이 아이는 어디서도 발견이 되지 않았고요. 10시가 넘고 자정이 넘어도 아이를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본 사람도 아무도 없는 거죠. 이 꼬마 아이는요, 이날 감쪽같이 증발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다음날 새벽 싸늘하게 주검으로 발견됐습니다. 자, 이 이야기가요, 당시에 전국의 부모님들, 아이를 가지고 있는 부모님들을 아주 공포로 몰아넣었던 사건이에요. 부산 어린이 연쇄 살인 사건의 시작이었던 당시 7살이었어요. 김현정 양 피살 사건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날이 1975년 8월 20일 오후 8시입니다. 저녁이죠. 부산광역시 사하구 장림동 사건입니다. 김양이 핫도그를 사 먹으러 나갔다가 안 돌아온 거죠. 그리고 다음날 8월 21일 아침 새벽이죠. 오전 5시 45분 부산이고요. 근처 용두산 공원이라는 게 있대요. 그곳이 거기 순찰 중이던 공원 관리인에게 의해서 발견됐어요. 자, 발견하자마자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겠죠. 그래서 경찰이 와보니 경찰들의 말로는 신고 전화에 비해 당시 상황이 훨씬 더 잔혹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사인은 경부 압박에 의한 질식사입니다. 그냥 목 졸라 죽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발견된 이 김양의 형태는요, 처참했어요. 김양의 손과 발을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게 그 범인의 걸로 추정이 되는 허리띠와 속옷을 찢어 만든 끈이었다고 써있더라고요, 기사에. 이걸로 손발을 묶은 채로 유기가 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체 상태로 봐서는 실종 직후에 바로 살해됐던 걸로 추정이 됩니다. 상처 흔적들이 좀 있었어요, 몸에. 이마랑 오른쪽 귀 밑에 심한 타박상이 있었고요. 아마 때리거나 이렇게 막 강제로 잡아채면서 주변에 부딪혔거나 했겠죠. 타박상이 있었고요. 김양은 속옷만 입고 있는 반나체 상태였대요. 그러니까 상의 티셔츠만 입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신발은 발견되지 않았다 그래요. 이 정도면은 뭐 유괴살인 사건에 유사한 형태인데 이 사건의 특이점은 이 부분입니다. 예, 가장 경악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이 부분이. 김양을 죽이고 이 배에다가 사인펜으로 범천동 이정숙이가 대신공원에서 죽였다라고 써놨습니다. 실제로 똑같이 읽은 겁니다. 범천동 이정숙이가 대신공원에서 죽였다. 여기까지 들으셨으면요, 이거는 누가 봐도 타살이죠. 그쵸? 누가 봐도 타살입니다. 손발이 묶여있고 옷은 벗겨져 있고 몸이 군데군데 다쳤고 배에는 죽였다라고 써있죠. 당연히 타살이죠. 당시 정황이랑 그냥 현장이 그래요. 김양이 집을 나선 시간과 핫도그 주인, 핫도그 구멍가게 주인 증언, 살해 추정 시간 이런 것들을 다 따져볼 때 김양은 살해 핫도그를 사 먹고 돌아오는 길에 유괴를 당한 거고 살해 당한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은요, 길어야 10분이 넘지 않는 걸로 분석이 됐어요. 자, 어때요? 집 밖을 여자아이가 나서서 핫도그 가게에 가서 사 먹고 돌아오는 길입니다. 7살짜리 아이가 다닐 수 있어야 되는 경우면은 8시에, 저녁 8시에 집 근처겠죠. 굉장히 가깝고, 집 근처라는 거는 주택가라는 얘기죠. 주택가에서 강제로 아무리 7살짜리 여자아이지만 이 김양을 끌고 간다는 게 사실상 불가능해 보이지 않을까요? 유괴에서 이 살해까지의 범행이 목격자도 없고요. 굉장히 순식간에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경찰이 주목을 했어요. 그래서 면식범이 아닐까라는 판단이 최초에 들었답니다. 면식범, 그러니까 얼굴을 범인과 피해자가 서로 아는 관계이지 않을까. 이런 면식범에 의한 범행일 가능성에 초점을 두고요. 김양 주변 사람들을 상대로 탐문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뭐 유치원 선생님, 뭐 이런 주변 사람들.
자, 아동 살해의 목적이 보통 뭘까요? 아동을 유괴해서 살해하는 이유가 뭘까요? 무슨 목적을 가지고 할까요? 돈이잖아요. 왜 아동을 타겟으로 삼냐면은 이 힘이 체격적인 열세를 떠나서 제압하기 쉬운 상대라는 걸 떠나서 이 아동을 인질로 잡고 부모에게 돈을 요구하는 겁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돈을 줄 수밖에 없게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 돈이 목적인 경우가 보통의 유괴 사례예요. 이유예요. 근데 이 김양의 목적은 김양 경우에는 조금 예외였습니다. 왜냐면은 김양 사라지고 살해 발견 당시 그 이후로도 김양의 집에 전화를 걸어서 이 범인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금품을 요구한 사실이 없는 거죠. 이게 특이한 점입니다. 그러면은 돈이 목적이 아니고 아동 살해가 목적이면은 이 사람의 범인의 목적은 돈이 아니라 아동의 여성을 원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들죠. 이제 이거를 이제 바탕으로 사건을 조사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미제 사건인 이유, 그리고 이게 전국적으로 유명해졌던 이유는요, 이 사건이 초기부터 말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 사건이. 왜냐면요, 사건이라는 거는 초기 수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건이 발생하면은 신고가 들어오고 빨리 현장에 가서 수사를 자세히, 현장을 자세히 수사한 뒤에 이것들을 가지고 어떠한 사건인지 어떤 식으로 수사를 해 나가야 될지 방향을 정해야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경찰의 사건 은폐와 날조가 있었던 게 드러납니다. 김현정 양 최초 신고로부터 경찰이 현장에 도착하기까지 2시간 걸립니다. 다른 지역에서 온 것도 아니고요. 인근 파출소예요. 2시간 걸립니다. 현장까지 오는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경찰이 이런다는 거야. 그래서 현장에 어쨌든 도착을 했어요. 대충 둘러본 뒤에 이제 경찰 상부에 보고를 하잖아요. 보고서라는 걸 작성해야 되니까. 보고서 내용이 또 이렇습니다. 거린으로 보이는 여자가 식중독 내지 약물 중독으로 죽어 있었으며 외상 흔적이 없어 타살로 보기 어렵다 라는 보고서가 올라갔어요. 자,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요. 이게 손발이 묶여서 목이 졸려 죽은 여자아이를 본 경찰의 보고서 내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말도 안 되죠. 이거는 정상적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배에 죽였다라고 쓰여 있지 않습니까? 근데도 불구하고 보고서를 이따위로 올리는 건요. 이거는 명백하게 경찰의 직무유기잖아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죽은 사람의 시신이 발견됐으니 가족을 찾아야겠죠. 신원수배를 내렸습니다. 김양이 신원수배. 그날 오후에 우리가 딸을 잃어버렸는데 한 가족한테 연락이 왔어요. 우리가 딸을 잃어버렸는데 혹시 확인 좀 해달라. 이 사람이 이 아이일 수도 있으니까 확인 좀 해달라. 그래서 확인을 했더니 김양의 가족이었던 겁니다. 김양은요, 이 경찰 사건 조사를 보고요, 굉장히 화가 많이 났어요. 가족인 이 자기 딸의 사망 소식보다 더 화가 났던 이유가 그 보고서입니다. 누가 봐도 명백히 이건 타살인데 이 상황에서 자기 딸을 거린 취급하고 식중독으로 판명했다. 이 점이 가장 화가 난 점이라고 해요. 그래서 경찰이 여러 차례 경찰에게 가족들이 요구합니다. 이거 유괴살인 사건이다. 조사를 해달라. 우리 딸이 누군가에게 유괴당해서 살해당했다. 이거를 여러 차례 요구합니다. 그러자 그냥 경찰이 그제서야 이 사건을 유괴살인 사건으로 초점을 맞추고 이때부터 수사 방향을 돌립니다. 근데요, 보통의 유괴 사건은요, 언론에 공개를 잘 안 해요, 웬만하면. 왜냐하면 그 이유가 아이를 인질로 잡고 있는 상황에서 이거를 언론에 공개하면은 이 인질범이, 유괴범이 아이를 죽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유괴 사건은 비공개 수사를 기본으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죽어버렸잖아요. 죽은 게 발견됐으면 그럼 공개로 돌려야죠. 수배를 내려야 되니까. 근데 언론에 공개하지 않는 거예요, 경찰이. 수사 의지가 별로 없었대요, 당시에. 대충 사건을 마무리해서 그냥 지나가 버리는, 그냥 미제 이렇게 끝내려는 걸로 보였답니다. 가족들의 말로는요. 그래서 이 골든타임이라는 거 있죠. 왜 사건이 발생하면은 이거를 가장 빨리 정확하게 수습하기 위한 그 절대 시간, 그 시간을 놓친 거죠. 사건을 이렇게 그냥 흐지부지 마무리하면서요. 경찰이 이걸 사건에 언론에 공개하지 않았고요. 이 당시에 그래서 범인을 잡을 기회를 놓칩니다. 그리고 추가 피해가 있을지는 모르는 이 상황에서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았고요. 배에 쓰여 있는 범천동 이정숙이 누구인지에 관한 것도 끝내 밝혀내지를 못하게 됐어요. 저는요, 이걸 준비하면서 이게 과연 경찰의 판단 능력인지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대체 이 식중독이랑 약물 중독이 어디서 나온 거예요? 야, 핫도그가 상했냐? 와, 케찹에 독이 들었어? 답답하네 정말.
이게 김현정 양 유괴살인 사건입니다. 자, 유괴살인, 범인이 안 잡혔어요. 이거는 연쇄 사건으로 확산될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아무 대책도 안 세웠죠. 이 우려라는 거는요, 현실이 되기 마련이잖아요. 김양 유괴살해 사건이 발생한 지 나흘 후인 24일 오후 7시에 부산 동구 좌천동에 있는 여기에 살고 있는 배준일 군이 사라집니다. 당시 사진이에요. 당시 5살이었습니다. 이날 이 배군이, 이 아이가 집 앞에 골목에서 놀고 있었는데요. 엄마가 이제 들어와라 하려고 이제 문 밖에 봤더니 없어진 거죠. 없어진 겁니다. 또 이제 경찰에게 신고가 했을 거고, 이제 경찰이 이제 수사를 했죠. 막 가족들이 찾고 경찰들이 찾고 발견을 못했어요. 발견은 다음 날 새벽 6시 집에서 약 4km 떨어진 부산의 남부민동 방파제 매립지 인근 지역이었대요. 거기서 죽은 채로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이 배군이 발견된 장소가 사과상자 야적장이었대요. 그 야적장이 뭐냐면요, 그 이제 곡식이나 과일, 채소 이런 것들을 이제 수확한 뒤에 이거를 어딘가로 팔기 위해 이제 운반을 해야 되잖아요. 그 전에 이제 쌓아두는 곳이에요. 쌓아두는 곳을 야적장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사과 상자 사이에 손 하나가 튀어나와 있었는데 누가 봐도 어린아이 손이고 딱 봤을 때 뭔가 사건이 터진 거죠. 확인해 봤더니 사과 상자 사이에서 김현정 양 살인 사건이랑 유사하게 천으로 목이 졸려 있었고요. 손발이 결박된 채로 숨져 있었습니다. 이 결박은요, 배군의 티셔츠랑 러닝셔츠를 벗겨서 찢어가지고 끈 형태로 묶은 다음에 이제 손이랑 발을 결박했었다고 합니다. 사인이 마찬가지로 경부 압박에 의한 질식사, 목을 졸랐던 거고요. 배군의 배에 또 마찬가지로 글씨가 쓰여져 있었어요. 검정색 사인펜이었는데요. 이거는 당시에 이 사진이 신문기사에도 나간 적이 있습니다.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미리 주의 드릴게요. 자, 보이나요? 후하하 죽였다. 저게 지금 배군 배준열 벗겨서 배에다가 실제로 쓴 자필 사진입니다. 저게 시신에 쓴 실제 글씨예요. 당시에 기사로 났던 사진입니다.
일주일도 안 되는 사이에요. 두 명의 아이가 엽기적인 방법으로 연달아 살해가 됐습니다. 경찰이 그제서야 사건의 심각함을 이제 알고 본격적인 수사에 들어갑니다. 이제서야. 두 명이 죽으니까. 이 사건의 공통점은 뭐죠? 범행 대상이 10세 미만의 아동이다. 상당히 어렸다. 그리고 범인은 흉기를 사용하지 않았다. 칼이나 어떤 살해 도구가 없었다. 그리고 상의를 찢어서 손발을 묶고 목을 졸라서 살해했다. 그리고 이 배준일 군의 집에도 협박 전화는 없었대요. 범행 시간이 해질녘이었다. 이런 점이 유사한 부분이었다고 합니다. 이 사진처럼 특징도 마찬가지로 이제 피해 아동의 배에다가 사인펜으로 낙서를 했죠. 필적을 조사하니 같은 사람으로 추정이 된대요. 그래서 동일범이라고 경찰이 확신을 하게 됩니다. 이쯤 되면은 아동 성애자가 아니냐라는 의견이 있을 수도 있죠. 당시에 그런 말들도 있었어요. 근데 이 아이들 사체에서는 성폭행 흔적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특별한 목적도 없었고요. 성별을 가리지 않고 그냥 아동을 대상으로만 하는 묻지마 범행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냥 아동 혐오자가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춘천 사건 했던 거 기억나시죠? 마찬가지로 당시 대통령이 어린이 유괴살인범을 빨리 검거하라라는 특별 지시도 있었습니다. 이제 이례적으로 같은 날 경찰과의 공조 수사를 위해서 부산지방검찰청에 수사본부가 설치가 됐어요. 그래서 수사를 진행해 나갔으나 범인의 윤곽이 드러나지 않게 되었습니다. 같은 해 11월 30일에 또다시 끔찍한 살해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번에도 아동 살해 사건이 되겠습니다. 오전 11시 30분이었대요. 부산 영도구 영선동에 거기서 한 여자아이 변사체가 다시 발견됩니다. 이번에는 한 초등학교 화장실이었대요. 피살된 아이의 이름은 이진희이고요. 실명이 공개가 안 됐어요. 가명입니다. 당시 8살이었어요. 초등학교 1학년. 사인은 역시 질식사입니다. 교살인 거죠. 목 졸라서 죽인 거예요. 교살 흔적이 뚜렷하게 목에 남아 있었고요. 자열창이라고 해서, 자열창이 뭐냐면 칼에 이 피부가 베이거나 찢긴 상태를 자열창이라고 합니다. 목이랑 복부 등에 이 자열창이 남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2시간 후 계속 발생하고 있어요. 밤 11시 30분에 부산 서구 감천동에서 장성혁 13살이고 가명입니다. 변사체로 또 발견됐어요. 박군의 사인도 경부 압박에 의한 질식사이고요. 안면을 이번에는 둔기로 심하게 구타당한 것이 다른 사건과의 차이점이었다고 합니다. 3개월 사이에요. 부산에서 4명의 아동이 유괴되었고 살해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부산이 난리가 났어요. 전 지역의 경찰들에게 비상경계가 내려졌고요. 밤에 부산 전체가 순찰이 강화되었습니다. 다행히 이 두 명의 범인은 잡혔어요. 어떻게 잡히게 되었냐면 그 당시 우리나라는 통행금지가 있었습니다. 통행금지가 있을 때였어요. 뭐냐면은 야간에는 외출을 하면 안 되는 법이 있을 때였습니다. 한 경찰이 새벽에 순찰을 다니다가 밤에 누가 돌아다니는 사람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야간 통행금지 위반으로 붙잡았죠. 그리고 이 사람을 추궁했어요. 뭐 왜 나와 있냐 이 시간에, 뭐 어제도 나왔냐, 뭐 했냐, 전날 뭐 했냐 이런 거를 추궁하다가 이 사람이 이진희 양을 살해했다는 자백을 받아냅니다. 범인 이름이 박재석이에요. 가명이에요. 당시에 24살이었습니다. 박재석. 경찰은요, 이 박재석이 이 양을 살해 후에 이 양의 친언니까지 살해하려고 했다가 미수에 그쳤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리고 같은 날에 장성혁 군까지 살해했다는 것을 추가로 밝혀냅니다. 어때요? 최초의 사건 두 개가 있었고 나중에 벌어진 3개월 후에 사건 두 건이 생겼어요. 이 사건을 잡아냈어요, 범인을. 자, 경찰은 이제 이 앞에 있었던 사건 두 가지를 조사해야겠죠. 혹시 연관이 있지 않나, 같은 범인이 동일 범인이 아닌가, 이걸 조사해야 됩니다. 당연히 앞에 있던 그 8월에 발생한 두 사건과 관련이 있는지를 찾기 시작했겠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3개월 사이에 벌어진 아동 유괴 살인 사건이니까요. 박재석은요, 살해된 이진희 양의 외삼촌으로 밝혀졌어요. 와, 가족 살해였던 거죠. 박재석은요, 좀 어릴 때부터 좀 문제아였대요. 고등학교를 중퇴한 후에 3년 전부터 누나 집에서 얹혀 살았던 거죠. 이진희 양 엄마 집에 얹혀 살았던 겁니다. 그랬다가 이제 절도죄로 구속이 되었어요. 그래서 출소 후에 이제 뭐 직업도 마땅히 없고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돈은 필요하잖아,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진희 어머니에게 돈을 달라고 했다가 거절당했죠. 그러니까 앙심을 품고 범행을 저지른 거였습니다. 박재석은 경찰 조사에서 그랬대요. 사람을 죽여보고 싶었다.
신의 계시를 받아 두 어린이를 죽였다라는 뭐 이상한 말을 했답니다. 근데 정신병력은 없었대요. 당시 수사팀이 이 박재석을 상대로 앞서 발생한 연쇄살인 사건과 관련 여부를 더 추궁을 했고 조사를 했지만 다른 범행 사실은 드러나지 않았어요. 혐의점이 없었어요. 그래서 앞에 두 사건과는 별도의 사건으로 경찰이 수사를 종결 지었습니다. 이렇게 결론이 났고요. 범인의 자백으로 이 이진희 양, 장성혁 군 살인 사건은 범인 체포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다시 그러면 경찰은 8월에 있었던 김현정 양, 배준일 군 유괴살인 사건의 수사를 시작해야 돼요. 다시 시작했죠. 그 결과 상당히 놀라운 사실들이 드러났어요. 김양, 배군 살해된 직후에 부산의 곳곳에서 아동을 상대로 한 유사 범행들이 상당히 여러 건 발생했다는 점이죠. 범행이 대부분은 미수에 그쳤어요. 그래서 아동들이 목숨을 이제 잃진 않았어요. 그랬는데 비슷한 시기에 아동을 상대로 범행을 시도했다는 점에서 이 범인은 김양, 백운 살해 사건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충분했습니다. 자, 사건을 날짜별로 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 김양, 백운은요, 각각 8월 20일, 21일 살해되었고 발견됐어요. 근데 그 이틀 앞서서 8월 18일이 최초의 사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전 11시에 부산 진구에 있는 집에서 놀고 있었던 이양이 있습니다. 정체불명의 괴한에게 유괴되어서요, 택시로 대신공원 기억나시나요? 아까 배에 써있다 그랬죠? 기억나시나요? 그 장소. 자, 거기로 데려갔답니다. 자, 잠깐만. 아씨. 그 장소로 여기만 다시 갈게요. 여기만 다시 갈게요. 미안합니다. 자, 8월 18일, 그러니까 앞서서 오전 11시에 부산 진구의 집에서 이제 이양이 놀고 있었는데 정체불명의 괴한이 유괴한 거죠. 끌고 가서 택시를 태웠고요. 대신공원 기억나시죠? 이현정 양 발견 당시에 배에 쓰여있던 낙서죠. 그 장소로 유괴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집 전화번호를 물어봤대요. 엄마 집 전화번호 뭐냐 물어봤대요. 그리고 손발을 묶고 입을 막은 뒤에 여기선 성폭행을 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근데 지나가던 사람이 등산객이었는데 이제 누가 지나가니까 이 범인이 인기척이 있으니까 놀라서 도망갔대요. 그래서 아이는 그 지나가던 등산객에 의해서 구출돼서 살아났습니다.
이 사건으로 이제 이 양에게 범인의 얼굴을 물어봤더니 몽타주가 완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런 얼굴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사람이 이 부산 일대에 이 당시에 일어난 이 아동유괴 살인사건의 용의자가 아닌가 추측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건이 8월 18일에 몽타주가 완성되었고요. 그 다음에 김현정 양 8월 20일, 배준일 군 8월 21일 유괴 살인 있었고, 그 다음에 8월 24일에 또 벌어집니다. 동구 좌천동이래요. 집 앞에서 한병수, 당시 10살 한병수 군을 30살쯤 되는 남자가 연필깎이 칼로, 샤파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열어서 쓰는 그 까만색 작은 칼 아시죠? 샤프심 정도 크기 되는 그 칼이에요. 이 칼로 위협해서 납치하려고 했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네, 미수에 그쳤고요. 살았습니다. 자, 이어서 8월 25일 진구 가야동이에요. 야산에서 동생이랑 메뚜기를 잡으면서 놀고 있었던 최지영 양을요, 30대 남자로 보이는 남성이 끌고 가서 성추행하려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하루 간격으로 계속 하루하루 매일 이제 사건이 발생해요. 26일 동래구 수정동 9살 여아 유괴 미수 있었고요. 27일 동래구 온천동 13살 여아 유괴 미수 사건이 있었습니다. 28일 동래구 우이동 7살 남아 유괴 미수 사건 있었습니다. 자, 경찰은요, 이 중에 굉장히 많죠. 이게 진짜 하루에 한 건씩 생겼었어요. 부산 동래구 중심으로. 그래서 이 중 26일에 있었던 그 온천동 13살 여아 유괴 미수 사건의 범인을 검거를 했어요. 검거를 했는데 연쇄 살해 사건이랑 뭐 기타 사건들과 연관성은 무관한 걸로 밝혀졌습니다. 자, 그해 12월에는요, 당시 경찰에서 이 용의자의 몽타주가 담긴 전단지를 10만 장을 제작을 했대요. 그래서 부산 각 지역에 배포를 했고요. 현상금이 당시에 100만 원이었대요. 그 당시에는 많은 금액입니다. 자, 그리고 검거를 하게 되는 경찰관에게는 1계급 특진을 약속을 하기도 했지만 범인을 잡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유사한 수법으로 피해를 당한 어린이들의 진술을 분석해 좁혀진 범인의 대충의 윤곽은요, 키는 170 정도고 왜소한 체형의 20대에서 30대 사이의 남자로 추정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공소시효가 만료되어서요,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